안녕하세요, 바니쌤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지금 또 작년에 이어서 오늘은 새로운 강릉을 왔어요. 오! 제가 또 핫한 곳을 또 좋아하잖아요, 여러분. 지금 여기는 강문해변 근처에 있는 머슬비치를 왔습니다. 요즘 인스타만 들어가면 다들 이거 알죠? 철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. 제가 팔 힘이 진짜 없긴 한데 한번 그래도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오늘 온도가 너무 뜨거워! 제 예상 체감 온도는 한 40도 되지 않을까. 아무튼 없는 텐션을 또 끌어올려서 도전을 해볼 건데, 일단 근데 여기 해변이 너무 예뻐요, 진짜. 여기 보면은 반짝반짝 거리고 보기만 해도 이 시원함이 느껴지지 않나요? 근데 일단 저거 보면은 가장 첫 번째 든 생각이 뭔지 알아요? <laughs> 손이 너무 뜨거울 것 같아. 근데 보니까 아까 어떤 남자분들도 잘 못하더라고요. 제가 이거에 임하는 자세는 웃기려고 하지 않고 정말 진지하게 임하겠다. 여러분, 저의 이미지 속에는 폴댄스 하시는 분들 이거 폰 예쁘게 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. 저도 그런 거를 이미지에 그리고 있는데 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. 태어나서 처음 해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튜브에서 많이 뵀는데.
지금 이거를 하러 왔는데 몸이 너무 범상치가 않아서 한번 말을 걸어보려고 해요.
네.
한국인이 아닌 줄 알았어요. 저.
그쵸. 근데 낙지요?
약간 낙지 같기도 하고 머리. <laughs>
근데 이렇게 시커먼 낙지는 없어요, 여러분.
혹시 저거 먼저 해보셨어요?
어제 솔직히 사람들 많은데요. 자신 있게 했다 떨어져가지고 개망신.
제 쪽 <laughs>
근데 빠른 포기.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 이게 뭐죠? 뭐라 써있어요? 영어 혹시 읽을 줄 아세요? 네?
로그핏.
네, 맞아요. 일상에서 먹을 수 있는. 근데 몸이 되게 핏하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로그가 근데 죄송한데 무슨 뜻이에요?
그 블로그 할 때 우리 일상을 말하는 뜻이에요.
응.
그러니까 일상에도 핏하게 몸을 유지하면서 먹을 수 있다.
우와. 야, 근데 몸 장난 아니다, 진짜. 와.
이렇게 한 다음에 가야 되는데
우와. 우와. 우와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아, 진짜 멋있어. 여기서 왜 풀업을 하냐고. 여기서 왜 풀업을 하시냐고요.
빨리 화이팅 좀 해봐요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갑시다, 갑시다. 무튼, 와, 저 몸짱도 이게 쉽지가 않나 봐. 이럴 줄 알았어.
몇 칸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두 칸 가면 기적 아니야? 이거 사람들 어떻게 저렇게 가뿐하게 가는 거지? 잠깐만.
바로 가나요?
야, 근데 안 될 것 같아.
자.
나 진지하게 가. 나 웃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이거 맞냐고, 잠깐만. 잠깐만. 저기 어떻게 가지? 잠깐만. 튕기자. 아, 잠깐만. 한 손으로 잡고, 오케이.
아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머, 아니 세 칸 어떻게 가신 거지? 가망이 안 보여. 잠깐만.
가망이 없대.
야, 안 될 것 같아. 아, 야, 씨, 안 돼, 안 돼. 저희 이번 여행의 컨셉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클라이밍이랑 턱걸이만 해야 될까 봐, 진짜. 약간 또 너무 수치스럽다. 가자. 그냥 우리 잘하는 거 하자.
소개 좀 해주시죠.
이거 옛날에 우리 대학교 다닐 때 유도부 애들, 이거 근데 애들 많이 하지 않냐?
다친다, 다친다, 내려올 때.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올 건데?
이거 어떻게 내려가? 야, 나 어떻게 내려가? 이렇게 하면 되죠. 야, 나 이거 아까 해보고 싶었다고 이렇게 돼. 내가 원하는 그림이 이거였다고 이렇게 해. 여러분, 지금 급하게 몸매 교정이 필요하신가요? <laughs> 그럼 바니쌤만 따라해보세요. 자, 여기서 해변에서 중요한 건 뭐다? 힙, 어깨, 등. 지금 딱 3개 정도 봤는데 등 운동 하나, 어깨 운동 하나, 힙 운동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보면은 시티드 로우가 있거든요. 얘를 먼저 한번 해보고, 그냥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다. 그치. 근데 이게 와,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다. 바로 제 앞에 풍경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바다 장난 아니야. 자, 이렇게 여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겨드랑이를 조절하라.
아니야, 이게
와. 급하게 여러분 지금 근데 급하게 수영복 입어야 되니까 <laughs> 운동해야 되잖아요. 누구 아이디어인지 잘했네. 어깨 운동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급하게 또 측면 어깨. 제가 보기에는 해변에서는 측면 어깨랑 광배랑 엉덩이만 있으면 돼. 남자들끼리 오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빡세게 1시간 하시고 놀러 가세요.
일단은 운동 4가지를 한번 해보았고 생각보다 여기 있는 기구들이 다 좋아요, 상태들이. 그래서 진짜로 인근에 혹시 뭐 한 달살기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? 운동하러도 자주 오시고 일회로 놀러 왔어도 한번 놀러 오면은 약간 너무 내향인들 말고 외향인들은 친구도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또 즐거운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비타민 D 합성을 많이 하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발생이 된다고 해요. 남성 호르몬이 많아진다는 건 그 근육 합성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햇빛도 쐬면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일사 완전 2조에 눈도 즐겁고 풍부한 경험과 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강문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. 일단 바다에서의 여정은 끝이 났고 좀 쉬다가 맛있는 것도 먹고 여러분께 친구들과 함께 고기도 굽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